홍보처 및 문화관광부 문화재청 현안 보고를 상정합니다.
그러니까 이른바 진보지도 영자지를 발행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
그건 현실적으로 뭐 어려운 일이 아닌가.
알겠습니다. 지난 6월 2일자 모 일간지에 의하면은 가장 부적절한 미스캐스팅 중에 국정홍보처장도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캐스팅된 제가 봤습니다만은 저는 저 자신이 부적절하게 캐스팅됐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저 부시가 한국 방문하면서 전면 광고 냅니까?
광고를 낸 문제에 대해서
앞으로 이런 일이 되풀이 됩니까? 이제 일본 방문 끝내고 이 일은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까?
일본에서는 광고를 그런 계획이 없습니다.
이렇게 하려 그럽니까? 국가 예산으로 전면 광고 실으려 그럽니까?
지금 현재는 계획이 없습니다. 앞으로 향후에는.
일부 세력이 시민단체라는 이름을 내세워서 특정 언론을 통제하려는 시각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는지. 이거 어렵습니까, 질문이?
예, 질문이 좀 어렵습니다.
예, 알았습니다.